백운호수! 걱정하지 마세요. 인덕원이 미분양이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 야심한 밤에 어디를 왔냐면요, 여기가 미분양이 났다고? 싶은 바로 그곳 인덕원 자이 SK뷰 아파트 모델하우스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여태까지 여기가 지금 촬영 금지였거든요. 근데 딱 풀린 오픈 첫날 바로바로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지금 이 밤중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한번 바로 보실까요? 짜잔! <laughs> 저 진짜 여기 오늘 처음 와봤는데 사람들이 너무 꽉 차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laughs> 낮에 사람이 진짜 많아가지고 저 되게 이렇게 조신하게 있었는데 지금은 내 세상이다. <laughs> 빨리 오세요! 안양, 군포, 과천, 두원 이런 위치 때문에 직주 근접은 굉장히 좋으면서 쾌적합니다. 여러분, 4호선 인덕원역이 바로 저기 위치해 있고요. 짠! 이 빨간 선을 따라 내려오세요. 이게 뭘까요? 바로 인덕원 동탄선, 인동선? <laughs> 네, 안양 농수산물 시장역이 여기 계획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너무 가깝죠. 하나가 더 있습니다. 월곶 판교선이 계획이 되어 있어서요. 안양에서 1호선을 갈아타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차를 이용하시는 분들 짜라라라란 짜잔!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의 평촌 IC가 바로 이 근처에 있고요. 그리고 47번 국도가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과천, 강남, 판교로 이동하기가 너무너무 편해요. 줍줍하러 오셔야 돼요. <laughs> 자, 인덕원 자이 SK뷰 근처론 내손 초등학교, 백운중학교, 백운고등학교, 이 아래로는 갈매중학교, 계원예술대학교까지 있는데요. 유독 눈여겨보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경기도 최초로 통합형 미래학교가 바로 옆에 세워지는데요. 중학교, 고등학교 6년 과정이 통합된 혁신학교입니다. 서울에 대치동과 목동이 있다면 경기도에는 평촌 학원가가 있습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 지도에 유독 초록초록 파랑파랑이 굉장히 많아요. 학의천이 흐르고 있고요. 공원도 굉장히 많은데요. 여기 드라이브 코스로 정말 유명한 백운호수. 나 콧바람 쐬고 싶어. 좋아, 차타차타 부릉부릉. 슉슉슉슉슉. 백운호수. <laughs> 자이와 SK뷰가 만나서 탄생한 저희 경기도 의왕시 내손동의 재개발 아파트 인덕원 자이 SK뷰 아파트입니다. 2633세대로 굉장히 대단지로 지어져 있고요. 여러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산자락을 끼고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자연의 혜택 그대로 누리실 수 있는 입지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고요. 단지 자체만으로도 건폐율이 16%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동과 동 사이의 거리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냥 공원이 사이사이에 다 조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이 들어올 수 없게끔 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어르신분들 마음껏 뛰어노시고 산책도 하시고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대단지인 만큼 커뮤니티 시설도 잘 되어 있어요. 다목적 체육관, 다목적 라운지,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사우나, 유치원, 경로당, 도서관, 독서실 진짜 다 들어있기 때문에 정말 아파트 단지 내에서 힐링, 취미, 공부 다 해결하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을 알고 싶으신 분들 그냥 여기 저 보러 오세요. 더 자세하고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얼른 오세요.
<laughs> 인건비, 건축 자재비는 맨날 맨날 올라가기 때문에 그냥 시간이 지날수록 분양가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기회 빨리빨리 붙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인덕원이 미분양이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얼른 얼른 달려오세요.